왜 자기 아내를 아내라 하지 아니하고 누이라 했을까? 두려움 때문이었어요. 자기를 죽이고 자기 아내를 뺏어갈까 봐 두려웠던 것이에요. 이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약속은요, 때때로 나의 실수로 인하여서 위기를 겪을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실수의 대부분은 우리가 갖는 두려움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한 두려움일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는 세상으로부터 부끄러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너가 바로 선지자다. 세상을 향한 선지자로 내가 너를 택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우리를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고 있고 우리를 여전히 뭔가 못마땅하는 저들을 향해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전히 죄투성이고 망신스러울 정도로 부끄러운 우리들이지만 우리가 세상을 향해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부족하다고요? 연약하다고요? 그럴 자격이 없다고요? 맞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부끄러움 당하고 망신당한 아브라함도 선지자로 세우셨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 선지자라는 사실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했으면 좋겠습니다.